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토종 완두콩입니다. 제가 작년에 토종 완두콩 씨앗을 얻어서 고등학생들과 같이 멘델의 유전법칙에 대해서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실험을 하면서 토종 완두를 구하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. 우리가 흔히 보는 요즘 완두는 전부 다 스파클이라고 해서 초록색의 완두콩이죠. 그런데 이것은 어, 저희가 먹을 때는 초록색의 완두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노란색 완두콩이에요. 노란색 완두콩을 제가 올해 작년에 이제 씨앗을 그 수확을 해서 전 먹질 않았어요. 계속 놔뒀다가 올해 심어서 씨앗 번식을 해서 이거 정식해서 제가 다른 분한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완두콩을 엄청 많이 심었어요. 그런데 이 완두에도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. 제가 올해 텃밭에는 전부 다 문제가 생기네요. 자, 또 원인은 똑같습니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영상하고 똑같이 지금 이쪽은 그래도 완두가 저쪽 앞쪽이 보이시죠? 이렇게 앞쪽으로 보이는 데는 완두콩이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뒤쪽으로 보시면 또 이쪽은 빈 곳이 더 많지요. 완두콩도 마찬가지로 안 나왔습니다. 이게 뭐 올해는 제가 어쩔 수 없이 퇴비의 영향으로 뭐 안 된다고 하고, 문제는 좀 다른 곳에 있습니다. 다른 곳에는 그렇지 않은데 이 완두콩에는 밑에서 벌레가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보이시죠? 잎사귀에 하얗게 변한 거. 제가 이 작년에 완두콩 실험을 할 땐 이런 게 없었어요. 근데 지금 올해는 이런 게 많이 보이는 걸로 봐서 벌레가 기어다닌 자국입니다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이게 무슨 벌레인지 검색을 해가지고 소독을 한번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이건 씨앗을 정식용으로 심었기 때문에 안 하고 싶은데 보세요. 이렇게 싹은 나왔는데 다 말라서 죽고 있습니다. 이것이 농사를 오랫동안 지었던 이웃 어르신들한테 여쭤봤더니 퇴비가 너무 독해서 그렇다고 하는데, 이게 올해는 이렇게 이제 망쳤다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고 내년이면 이게 우리한테 큰 효자 노릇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이게 직업이 아니고 텃밭이니까 뭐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지만 이걸 직업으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었으면 손해가 막 심했을 것 같아요. 그쵸? 자, 여기에는 그래도 풍성하게 나왔지요. 자, 풍성하게 나왔어요. 보세요. 바로 옆쪽은 없습니다. 나왔는데도 너무 어리죠. 너무너무 어려요. 이렇게. 자, 옆쪽도 볼게요. 보세요. 옆쪽도 전부 다, 다 너무 어리고 없고 그렇습니다. 저 앞쪽은 그래도 조금 낫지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완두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게 꽃이 피면 완두가 어떻게 달리는지, 이게 덩쿨성 식물이라 보이시죠? 손이 보이죠? 이 손을 덩쿨손이라고 하는데, 이 손을 잡고 타고 올라가면서 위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하려고 조금 있으면 이제 지지대를 설치해 주려고 합니다. 지지대 설치할 때 다시 한 번 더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고맙습니다.